그러니까 이 호호바 오일을 꾸준하게 얼굴에 발라주고 또 마사지까지 하잖아. 너 뭐하냐? 열심히 떠들고 있는데.
코팩하잖아. 본 몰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 말 들었냐고. 야, 요즘 세상에 코팩하는 이런 무식쟁이가 또 어딨냐?
무식? 이거 왜 이래? 나 하버드 나온 여자야. 무식? 무식 같은 소리 하고 있어. 하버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 바보야.
안녕하세요, 지인언니예요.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간 제일 많이 요청하셨던 영상이 바로 호호바 오일로 블랙헤드 이 피지 제거하는 영상 좀 올려주세요 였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 피지가 좀 많은 피부예요. 그래서 지난 몇 년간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꼭 호호바 오일 마사지를 해왔어요. 그 결과 일단 블랙헤드 양이 엄청 감소하고 또 피부로 느낄 만큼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모공도 작아 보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오래 해오다 보니까 점차 일주일에 두 번씩 할 만큼의 피지가 분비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생길만 하면 없애주고 또 생길만 하면 없애주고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고요. 또 아니면 나이 탓도 있겠죠. 아무래도 피지량이 줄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자, 이번 영상은요, 한 2주? 한 보름 넘게 마사지를 한 번도 안 하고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호호바 오일 마사지를 하는 과정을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막 세안을 마친 상태고요. 얼굴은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어요. 이 호호바 오일로 마사지를 할 거예요. 아꼬, 거의 다 썼네요. 하지만 새 것도 다 찌렁요. 자, 마사지에 충분할 만큼 얼굴에 듬뿍 올려줍니다. 이때 오일이 눈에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독성은 없지만 오일이기 때문에 들어가면 앞이 뿌얘지고 아무래도 안 좋겠죠? 자, 조심 조심. 세안을 하고 바로 발라주는 거라 일단 얼굴 전체에 다 도포를 하세요. 아니면 건성 피부는 당길 수 있어요. 제가 늘 신경 쓰는 귀 옆 라인까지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발라지면 코와 코 옆, 여기 볼따구 피지 분비가 활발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시작을 해요. 보통 방향은 한 방향으로 돌려주고요. 코는 피부가 굉장히 두껍고 주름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손가락에 힘을 팍 주어서 강하게 문질러 줍니다. 저는 피지가 상당히 잘 나오고 잘 녹는 피부예요. 그래서 이렇게 몇 분간 문질러 주면은 까끌까끌한 뭔가가 손끝에 느껴져요. 피지가 몰리는 코끝도 잊지 말고 문들문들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이 호호바 오일로 마사지를 했을 때 와, 그때 그 느낌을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이 손가락 끝에 뭐가 막 느껴지는데 헐, 이게 뭐지? 와, 나의 죽은 세포들이 떨어져 나가는 그 느낌. 와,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그걸 느끼니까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호호바 오일 마사지는 진짜 하고 나서 아무렇지도 않고 또 일단 얼굴에 깔려있던 뭔가 까끌까끌했던 그게 부드럽게 정리가 되니까 정말 제 피부에는 딱이에요. 코와 코끝 그리고 코 옆까지 집중 마사지를 하고 난 후에 이제 턱으로 갑니다. 턱도 열심히, 이 부분도 별로 주름이 안 잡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문들문들 해줘요. 오늘 피지가 얼마큼 나올까 저도 궁금한데요. 자, 확인이 쉽도록 검은색 면봉을 준비를 했어요. 마침 집에 있더라고요. 자, 코 옆을 한번 닦아볼게요. 숑! 뭐가 묻어난 것 같은데 뭐지? 아무것도 안 묻었나? 방향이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번엔 반대쪽 꾹 눌러서 쓱 닦아보세요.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나왔지롱! 평상시에 비해서 아주 만족스러울 정도는 아니지만 모공 속 때를 좀 벗겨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턱 쪽을 한번 닦아볼게요. 꾹 눌러서 피부에 녹아있는 피지를 긁어내 봅시다. 짠! 이건 턱에서 나온 피지들. 더럽다. 자, 이제 묵은 때를 벗겨냈으니 뒤처리도 보여드려야죠. 오일을 바로 물로 씻어내도 잘 씻겨져요. 하지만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요 클렌징 티슈를 항상 사용을 해요. 요게 없으시면 따뜻한 타올로 한번 닦아내셔도 좋아요. 호호바 오일 마사지는요, 물로 유화하는 과정이 없어도 됩니다. 유화가 되지도 않아요. 그건 클렌징 오일이요. 자, 얼굴을 찌그러뜨리지 말고 살살 닦을 때 이렇게 얼굴이 뭉개지면 주름 생겨요. No no no. 살살 애기 피부 다루듯이 살살살 닦아주세요. 코 옆에 주름 사이에 오일이 끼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더 꼼꼼히, 그리고 콧구멍 안에도 깨끗하게. 자, 그럼 이렇게 오일기가 거의 남질 않아요. 아, 벌써 개운해. 자, 이제 세수하고 올게요. 뿅! 세수하고 왔습니다. 내친 김에 저녁 오일 루틴까지 가볼까요? 지인 언니는 밤에 뭘 바르나? 요거 뭔지 아시는 분 계시죠? 바로 저자극 토너예요. 근데 여기다가 티트리 오일을 한 10방울 정도 섞은 거예요. 닦아내주듯이 꼼꼼하게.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코코넛 오일 미스트예요. 요걸 스킨 바르는 단계에서 아끼지 말고 듬뿍듬뿍 뿌려줍니다. 듬뿍 목까지 눈 감고 입 닫고 숨도 참고 숨차네요. 톡톡톡 흡수를 시켜주고요. 목하고 귀 옆 라인 잊으면 안 돼요. 그럼 늙어요. 코 옆에 묵었던 피지 빠졌나 한번 만져보니 어우, 맨들맨들. 이제 천연오일 바를 차례. 요즘은 로즈힙 오일과 타마누 오일 두 가지만 섞어서 바르고 있어요. 제품 정보는 전부 더 보기란에 올려둘게요. 타마누 오일 한 방울, 로즈힙 오일 두 방울. 아고, 큰일 날 뻔했다. 생각보다 진짜 조금이죠. 요걸 손바닥 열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얼굴에 꾹꾹 눌러주세요. 전체적으로 이마, 볼, 그리고 목과 귀 옆 라인도 빠지면 안 돼요. 그 다음으로 히알루론산 앰플을 발라요. 요건 얼굴에 수분기가 많을 때 바르면 더 효과가 좋아요. 수분을 당겨주는 효능 때문에 피부가 촉촉할 때 바르면 그 상태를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아끼지 말고 듬뿍듬뿍. 야, 하나도 안 땡긴다. 랄랄라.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로션이에요. 클리닉 제품이고요. 이 로션과 에센스가 합체. 그래서 요 안에 들은 게 에센스예요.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에센스를 따로 구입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합체를 시켜서 함께 짜면 에센스하고 로션이 같이 나와요. 여기다 아르간 오일과 hemp seed 오일이 반반씩 섞인 이 오일을 딱 한 방울 떨어뜨려 줍니다. 그리고 또 정성스럽게 꾹꾹. 이게 저의 호호바 오일 마사지를 겸한 요즘의 나이트 루틴이에요. 별거 없죠? 자, 내친 김에 제 화장대에 오일이 뭐가 있나 한번 둘러보실래요? 조금 지저분한 건 감안하시고. 자, 먼저 호호바 오일, 요건 히알루론산 앰플, 아르간 hemp seed 오일, 당근 씨 오일, 로즈힙 오일, 타마누 오일, 그리고 요건 비타민 E 오일. 요게 끝이냐? 또 있죠. 자, 나와라. 근데 너는 이름이 어딨냐? 아르간 오일이 들어간 세럼 파운데이션. 또 있나 볼까요?
오, 여기 있네요. 아르간 오일. 그리고 또 있나? 있죠. 요건 카카두 플럼 오일. 그리고 오일 세럼. 이건 CBD 아이 전용 오일. 아, 그리고 요건 아까 소개했던 코코넛 오일 미스트. 마지막으로 뉴트로지나 저자극 토너. 자, 어떻게 보셨나요? 뭐 별다른 건 없지만 오일을 많이 사용하긴 하죠. 일단 제 피부는 이렇게 다양한 오일을 써도 전혀 트러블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개선이 됐습니다. 오일이 저처럼 잘 맞으시는 분들은 아주 적극 권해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트러블이 있으시다면 사용을 하지 마세요. 이 오일 하나가 잘 맞는다고 다른 오일들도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각 오일마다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오일마다 테스트를 하셔야 해요. 자, 이 호호바 오일이 잘 맞으시는 분들은 저처럼 꼭, 꼭 마사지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사지를 해도 이 피지가 잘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따뜻한 스팀 타월을 이용해서 피부를 좀 야들야들하게 만들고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안 나온다고 너무 심하게 막 짜거나 또 문지르거나 오래 하시면 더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오일이 잘 맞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열심히 찾고 또 실험해보고 열심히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또 좋아요 또 눌러주시면 제가 또 감사하죠. 지인 언니 신나게 꼭 눌러주세요.